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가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가서 일 장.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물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아멘. 아가서 일 장입니다. 첫사랑의 그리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신부가 된 오늘날 신약교회 성도들에게뿐만 아니라 구약의 율법주의적 신앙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도 커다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본서는 소위 다섯 두루마리인 룻기, 전도서, 아가서, 예레미야, 애가, 에스더 중 하나로 소중하게 취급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민족적인 명절에 이 다섯 두루마리 성경을 공식적으로 낭독했습니다.
룻기는 오순절에, 전도서는 장막절에, 아가는 유월절에, 예레미야 애가는 예루살렘 함락일에, 에스더는 부림절에 읽혀졌던 성경들입니다. 유대인들은 본서가 하나님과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 사이의 사랑의 관계를 아름답게 나타냈다고 믿으면서 매우 귀중하게 여겼습니다. 본서는 남녀간의 사랑의 기쁨을 통해 교회의 사랑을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삼 장 오 절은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왕 사이의 구혼 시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삼 장 육 절에서 오 장 일 절은 노인과 솔로몬 왕과의 결혼 시절을 나타내고 있다 하겠습니다. 오 장 이 절에서 팔 장 십사 절까지 말씀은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왕이 잠시 소원한 관계가 되었다가 후에 다시금 성숙하고 완전한 사랑으로 발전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은 사랑에 빠진 두 여인들의 마음이 사랑의 언어로 표현된 본장은 솔로몬 왕과 첫사랑에 빠진 술람미 여인의 사랑 고백과 님을 찾는 모습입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 술람미 여인에 대한 예루살렘 여인들의 노래와 술람미 여인의 고백에 반응하여 솔로몬 왕의 사랑이 나타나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왕이 서로 상대방을 찬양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 대해 십오 절 어여쁘고 어여쁘다 라고 반복해서 표현함으로써 자신의 심정을 생생하게 드러낸 경우나 이 절과 사 절 사랑을 포도주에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오 절 술람미 여인을 게달의 장막, 솔로몬의 휘장, 병거의 준마 등으로 솔로몬 왕을 십삼 절 몰약향랑, 십사 절 고벨화 성의 등으로 그들의 사랑이 자연의 동식물처럼 순수하고 인간의 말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다는 사실을 은연중에 나타내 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의 사랑을 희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본단락 서두에서 다른 도입부적인 말이나 상황 설명 없이 이 절 단도직입적으로 솔로몬이 입맞춤해 주기를 갈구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둘째, 구 절에서 십일 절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왕은 사랑을 고백하며 자신을 찾는 술람미 여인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 왕이 자신에 대해 사랑을 고백하며 그리워하는 술람미 여인을 어여삐 보고 사랑스럽게 여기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셋째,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왕은 서로에 대해 사랑의 찬사를 함으로 애정의 뜻을 표현하였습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우리에게는 우리의 신랑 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갈구하며 요청하는 적극적인 신앙 자세가 요구됩니다.
이럴 때 그리스도는 간구하는 자에게 더욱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공급해 주시는 것이죠. 둘째, 우리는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고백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 첫 번째입니다. 술람미 여인의 사랑 고백입니다. 솔로몬 왕과 사랑에 빠진 술람미 여인의 사랑 고백이 잘 드러나고 있는 본 단락입니다. 그녀의 내적 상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솔로몬에 대한 깊은 애정에 빠져 다른 무엇보다도 나무의 사랑과 아름다움을 고백하며 그의 사랑을 얻기 위해 갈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솔로몬을 사랑하는 예루살렘 여자들을 등장시켜 자신의 처지를 이야기함으로써 솔로몬 왕을 지극히 사랑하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솔로몬의 사랑을 갈구하는 술람미 여인의 고백입니다. 오 절과 육 절, 우리의 부족함과 함께 님에 대한 사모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째, 술람미 여인은 거의 님 솔로몬의 사랑을 갈구하는 데 있어서 특별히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측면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작은 첫 번째입니다. 이 절. 솔로몬 왕의 사랑으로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의 사랑을 포도주보다 낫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사랑은 술람미 여인을 사로잡고 도취시킬 정도로 달콤하며 좋은 것이었습니다. 작은 두 번째 삼 절. 솔로몬 왕의 고귀한 인격으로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에게서 풍기는 인품 또는 언행 속에서 엿보이는 고귀함을 반하게 됐습니다. 그는 솔로몬 왕과의 만남과 대화 속에서 고귀한 인격을 접하고 사랑에 몰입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둘째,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이 자신을 보다 은밀한 침실로 이끌기를 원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그녀가 다른 여인들보다 더욱 솔로몬을 사랑한다는 점을 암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셋째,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자신의 부족한 점을 솔직히 인정하지만 역시 아름답다고 고백함으로써 님에 대한 자신의 사랑이 깊고 결코 포기할 수 없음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술람미 여인이 님과 사랑에 빠졌을 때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우리는 그리스도의 여러 가지 측면, 즉 성도에 대한 자랑, 성령님을 통해 행하시는 모든 언행심사, 신인 양성을 가진 자신의 속성 등에 대해 알면 알수록 더욱 깊은 사랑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둘째, 우리는 인간적인 안목에서 볼 때 비록 연약하고 추하고 부족하지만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나아갈 때 깊은 사랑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 여인들과 솔로몬 왕의 칭찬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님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며 온 정성을 다해 찾는 내용에 이어지는 본 단락은 술람미 여인에 대한 예루살렘 여인들의 노래와 솔로몬 왕의 칭찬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팔 절 여인들의 합장입니다. 팔 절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아멘. 구 절 술람미 여인의 외적 모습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구 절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십 절 술람미 여인의 외적 모습의 아름다움에 대한 칭찬입니다. 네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아멘. 십일 절 술람미 여인을 더욱 아름답게 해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아멘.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의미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 구 절입니다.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을 바로의 병거의 준마라고 비유했습니다. 술람미 여인에 대해 느껴지는 자신의 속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아마도 그는 당시 외국에서 수입해왔던 수많은 말들의 모습에서 술람미 여인에 대한 비유를 떠올렸던 것 같습니다. 둘째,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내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십일 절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아멘. 솔로몬 왕은 이런 술람미 여인을 칭찬하면서 아름답게 장식해 주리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솔로몬 왕은 외적으로 건강한 술람미 여인을 칭찬했을 뿐만 아니라 내적 모습을 칭송했습니다. 더욱 아름답고 세련되게 만들어 주겠다고 언약했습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성도들이 비록 영적으로 세련되거나 성숙하지 못했을지라도 여전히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 기쁘게 보시며 칭찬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으로 나아갈 때 더욱 은혜를 주사 아름답게 성숙하도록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두 여인들의 상호 찬사에 대한 말씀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술람미 여인에 대한 예루살렘 여인들과 솔로몬의 칭찬에 대해 서술한 앞단락에 이어서 팔 절에서 십일 절에 이어지는 본 단락입니다. 두 연인들이 서로에게 보내는 사랑의 찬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솔로몬 왕에 대한 술람미 여인의 찬사입니다. 십오 절 술람미 여인에 대한 솔로몬 왕의 찬사입니다. 이렇게 서로 칭찬하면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남편은 아내를 자랑하고 아내를 칭찬하고, 아내는 남편을 자랑하고 남편을 칭찬하고, 부모는 자녀를 자랑하고 칭찬하고, 자녀는 부모를 자랑하고 칭찬한다면 이 사회야말로 정말 아름다운 사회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솔로몬 왕과 계속 교제하기를 원하는 술람미 여인의 고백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형식으로 구성된 본 단락에서는 다음과 같은 면들이 주장되고 있습니다. 첫째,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자신의 님에 대한 사랑을 풍기며 느끼게 하는 자로 비유하였습니다. 십삼 절 그녀는 님을 품 가운데 몰약향랑, 십사 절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성이동 아름다운 향기를 나타내는 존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둘째, 십오 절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에 대해 비둘기 같은 눈을 가진 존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서 솔로몬은 그녀의 아름다움을 반복법을 사용하여 강조하고 누구보다도 맑고 순수하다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아멘. 이쁘다는 것이죠. 셋째, 술람미 여인은 자신을 칭송하는 솔로몬 왕에 대해 아름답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침상, 십칠 절 집에 대한 언급함으로 함께 오래도록 더하며 사랑의 교제를 하고 싶어함을 은연중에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교제하면 할수록 더욱 깊고 친근한 사랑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둘째, 그리스도는 비록 연약할지라도 진지한 사랑을 가지고 나오는 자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셋째, 성도들이 한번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기쁨을 맛보게 되면 더욱 커다란 갈망으로 진전되게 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살 수 있는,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고 부부도 사랑하고 자녀도 사랑하고 사랑하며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